안녕하세요. 피자에땅 광고 모델 이수민입니다. 오늘 광고 촬영 현장에 왔어요. 되게 예쁘게 나온다. 제가 오늘 예쁜 건가? 1부 촬영이 끝났습니다. 이제 대기실로 갈 거예요.
먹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?
별개죠, 별개. 피자배 따로지, 밥배 따로지. 안녕. 빠잉.
어때요? 앙떼 앙떼요.
지금 저희 촬영하고 있는데요. 피자 먹고 싶은데 계속 못 먹고. 저는 오늘 아침에 스팸 김밥을 먹었어요. 엄마가 무스비를 해줬어요. 무스비 알아요? 전 초코를 좋아해요. 뭐 초코바도 먹었고 많이 먹었는데 오늘. 또 괜히 피자 보니까 또 먹고 싶더라고요. 마무리요? <laughs> 안녕. <laughs> 앞으로도 이수민과 피자에땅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